이제 아끼는 색은 아 그건 내가 자주 보는 거야 이럴 거 아니에요, 그죠? 달러 소리 하면 애초에 안 되고 이 건강 이건 계속 형님은 이제 건강 전문가 되시면 되겠다.
아니, 그건 이제 다 봤, 본 책이니까.
형님 몸이 안 좋아가지고 뭐 이런 책이 계기가 된 건 아니죠?
아니야. 근데 이제 어차피 저기 뭐야, 한 일 년 되면은
예. 이거 다 음식하고 관계되는 거네. 한 일 년 되면은 뭐야?
음,
이건 주식 관련된 거 아닌가? 골든 크로스.
아, 맞아요. 크로스 그거 괜찮더라고. 크로스가 이제 이제 외국 주식을 조금 했었는데 이제 미국 주식도 내가 안 샀을 경우에 예, 미, 아 그래요?
예. 예. 어, 형님 외국 주식 했다고? 저 증권회사 사 년 있었어요. 예.
그래서 키움증권에 들어가 가지고 예, 골든크로스 저걸 보고 나서 그거 괜찮더라고요.
예, 그거 하면 돼? 어, 예.
그거 그거 보세요.
이거, 이거 형님. 당신이란 습관을 깨라.
예, 예, 그것도 보세요. 가지고.
오케이. 그 다음 늙지 않는 비밀, 돈의 역사는 되풀이한다, 최소제외법, 약 없이 혈단은 양배추 식사요법.
예.
이건 뭐죠?
징조. 아, 그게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공이라는 게 없다고 그러잖아요.
예. 예?
공이라는 게 없다.
어, 공이라는 거 없다.
근데 없는 게 있잖아.
예, 아까 그 말씀.
어, 그 말씀. 근데 예, 그게 징조, 어, 그 징조라는 얘기가 이제 그 비슷하게 우리가 그 일어나지 않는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 얘기예요? 그 약간 도사가, 예. 네네.
그 느낌으로 일어났던 게 그게 현실적으로 일어난다는 거지. 이 징후가 보이는 거.
적어도 있잖아. 우리 과거가 지금 뭐 하는, 이건 아직도 안 봤네.
음, 징조.
이건, 이건 이제 책을 샀네.
예, 이건 아직 안 보고. 예. 그, 아, 그 보세요.
형님이, 형님 그 재산을 투자해서 책을 많이 사신다, 그죠?
괜찮아. 아니, 그 재산도 아니야. 저기, 저기,
음, 이건 뭐죠, 이거?
뜸, 뜸인데, 예, 예, 보시고, 뭐, 뭐, 아, 뭐, 다 보셔도 돼.
침뜸? 어, 저건 해당 사항 없고. 해당, 해당 사항 없어요. 해당 사항 없어. 난 몰라. 모세 이거는.
아, 그것도 괜찮아. 읽어보시고.
그 다음 나에게 고맙다.
아, 그것도 다.
어, 그 다음에 퓨처 셀프는 뭐예요?
그것도 몰라. 나 안 읽어봤는데, 어, 아니, 봐봐.
안 읽어보면, 안 읽어보면, 니시건강법 제가 알고 있었고, 누워가지고 다리 떠는 거.
어, 아, 몰라. 그것도 나 몰라.
이게 누워가지고 다리 떠는 거예요.
아, 그래요?
예.
아,
이거, 이건, 이건 뭔지 모르겠다.
음, 그, 아, 이제 가져오야. 뭐 하는 거야.
아, 그래요? 아, 그리고 이쪽 면에는 팔십 세의 벽. 이건 뭐지? 내 몸은 언제 뭐, 형님이 아까 하신 말씀 중에 몸이 정신보다 먼저 한다 그 얘기 하셨잖아.
음. 아, 아니, 그건 저기 백광스님 얘기고, 어, 그 백광스님이 그, 다, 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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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적광스님.
예. 벽광 스님 적광 아니고 벽광? 그, 그분 알지?
저기, 지금 저기, 저, <laughs> 저기, 저기 뭐야, 대구 영, 영천에 계시잖아.
동생 많이 알죠? 그, 그분 다, 그분 단전호흡 얘기해.
음, 네. 아, 아, 근데 그분 그, 이, 뭐, 저 스토리가 그게 맞아.
단체가 있어. 예.
내가 해보니까.
근데 제가 아는 분도 적광 선생님 밑으로 가서 배우라 했는데, 나는 그 유튜브를 보니까 제자 되기까지는 아니고 말씀은 맞는 말씀 많으신데.
음, 예, 어, 어. 나는 제자가 아닌데도 그분의 그 설명이 제가 했던 거하고.
예. 예.